안녕. 오늘은 후쿠오카를 갑니다. 거의 이박 삼 일인데 거의 일박 이 일 느낌이거든요. 약간 옆 동네 경주 가는 느낌으로다가 주말에 잠시 시간 나서 친구랑 후쿠오카 갑니다. 이번에도 잘 갔다 오겠습니다.
퀸비틀.
제주 초콜릿 파는 것처럼 옆에 막걸리 초콜릿도 있네.
한국인데 이런 거 안 먹어봤겠다, 야. 어, 대턴노. 갑자궁.
응?
<laughs> 자판기도 있습니다.
유튜버고요?
맞아요? <laughs> 오. 야, 여기가 비즈니스야. 뭔가 좀 다르다, 고급지다. 좀 누워서 갈 수 있는 거. 여기 면세점.
여기 맛있네.
<laughs> 뭐 먹을 거예요?
넘버원.
오호.
귀여워.
<laughs> 아, 귀엽다.
かわいい. 한 입 크게 먹어봐. 내가 다 먹게. 니 다 먹은 거 아이가, 이거? 먹어볼까요?
음.
아, 진짜.
근데 갓 튀겨서 그래도 따뜻해서 맛있다.
그래도 맛있네.
아.
아, 너무 맛있다.
그러니까 맛있다. 조금 짜다.
많이 짠데? 내가 아까 먹자마자 짜던데. 식기 전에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 식으면 식을수록 짠 거 알지?
그래? 어, 개짜. 갑자기 배가 기울어. 어디로 튈 거야? 미리 준비해놔야 돼.
배가 기울어 배가 안 기우는 방향으로 가야죠. <laughs>
빨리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
비상구는 저쪽이야.
오케이.
맛있어?
와, 이 비린내 좆된다. <laughs> 어떡하지?
네가 사자고 했지? 네가 맛있다고 했잖아.
<laughs> 니 먹태 좋아하지?
응.
난 원래 먹태 그렇게 좋아하는 편 아니거든. 근데 진짜 먹태 같다.
응, 맛있네.
응, 맞지?
맛있네. 내가 먹게. <laughs> 근데 진짜 먹태 맛이 난다.
<laughs> 맞지? 씹으면 씹을수록 먹태 같다니까?
응. 어, 그리고 진짜 심지어 소스 찍은 맛.
그니까, 그니까. 신기하다.
그래서 식품 연구원들 있는 건가?
응? 반반하기 잘했다. 이것만 먹었으면 진짜 새그러웠을 듯.
응. 딸기 말고 산딸기 느낌이네.
음.
근데 맛있다.
오이시.
어이시. 반반 시키세요, 반반.
치킨이야?
<laughs>
나 진짜 나이키 그 내 운동 가방 챙길까 말까 혼자 고민했었거든. 나 혼자 과하다고 생각을 했어. 근데 캐리어 두 개에 비하면 과하지 않았네.
니도 샀잖아, 베트남에서 캐리어.
어, 캐리어는 생각도 안 했다.
그거 딱 같아요.
그 이박 삼 일 갔는데 캐리어 두 개 들고 가나.
싸우는 것 때문에.
뭐, 뭐, 뭐. 구매 대행업자야?
<laughs> 숙소 도착했어요. 네, 깔끔해서 좋긴 한데 <laughs> 너무 좁다. 아니, 캐리어 필 공간이 없어. 와, 진짜 너무 좁은데? 상상 초월이야. 어떻게 하지? 이 저게 상이야?
어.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이게 상이야. 야, 너무 심각하다. 나 일단 웰컴 드링크로 회원가입했다고 콜라 받았거든요. 와, 대박이다.
깔끔은 하다.
그니까 뭐 생긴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여기 참 별로다.
그니까 <laughs> 벽지씨 뭐냐고.
이것만 좀 잘했어도 이 합격인데.
<laughs> 맞아.
냉장고 다 사용할 수 있나 봐. 사람들 다 해놨네. 여기다. 찾았다리. 면도기 필요 없대. 칫솔 치약. 지금 만석이라서 아홉 시에 예약하고 편의점에 쇼핑하러 갈 겁니다. 시간이 한 시간 남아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이거 먹을 거예요. 레몬 사와. 이거 퍼서 먹는 거. 살짝 간지나거든요. 레몬 사와 먹을 거지?
당연하지. 또 먹으러 오나.
<laughs> 이거 먹고 싶었거든. 안에 초콜릿처럼 생겼는데 아이스크림이야.
아, 귀여워.
어머 맞지? 이것도 살, 살까 나중에. 야끼소바빵 먹어야 되는데 이거 뭐지? 무슨 크림 같은 게 있네. 푸딩 대빵 대왕이다. 대박.
푸딩 길목하고 싶어.
미리 비타민 섭취하기 위해서 박카스 같은 거 샀어요. 마시고 나가고 싶은데 여기 섭취 불가라고 돼 있어. 밖에서 마시고 와야겠어. 길거리에서 길빵 살짝 해야겠는데.
아, 진짜 길빵인데?
<laughs> 길빵.
길빵.
<laughs> 맛있겠다. 슈크림빵이야? 슈크림 완전 안에 뻥뻥하게 들었어.
어.
이거 먹어요.
먹을래?
음, 음, 맛있다.
파리바게뜨보다 더 많이 들었네.
음, 맛있다.
응.
오이시이 데스까?
아니, 더 먹을래?
조금만 먹어. 고기 입에 담가놔야 되거든요.
내가 위를 하나 더 들고 오라 했지?
효소를 먹기 전에 하나 먹고, 먹고 나서도 먹고, 또 계속 먹어야겠다. 레몬 사와 나왔고요.
참기름 맛이야.
어, 그냥 고소한 맛. 팔천팔백 원인데 또 미니하네.
미쳤다, 너무 맛있어.
이게 맛있는데?
아, 정말 돌아있다.
이게 행복이지.
돈 벌어서 이런 뜻이지? 입을 더 이런 게 아쉽다.
아쉽다. 밥이랑 같이 먹으면 존나 맛있겠는데? 음, 부드러워. 갈비 너무 맛있는데?
아, 두개 더
어. <laughs> 드디어. 고소를 이렇게 파는구나. 섞어도 되겠죠?
응.
레몬 얼음 동동. 고기에 파를 올려가지고.
아, 갈비가 더 환상적이야.
음, 맞아. 아, 등심도 근데 뭔가 실하게 생겼다. 아, 근데 갈비를 잊지 못하겠다. 이건 갈비보다 넘버원이 아니다.
정말 이겼겠다.
맞다.
당신 그냥 봐. 너무 맛있어.
그니까.
진짜 돈 왜 번지 알 것 같아.
어. 이렇게 먹는 거지. <laughs> 나달래, 나달래.
뽀뽀뽀뽀.
처음 먹었을 때 감동은 아니지만 그래도 맛있어.
자, 쇼핑하고 왔습니다. 지금 시각 열두 시 칠 분. 근데 자지 않고 다시 술 마시러 나갈 겁니다. 에너, 에너지 있으십니까?
예.
<laughs>
아, 예.
나는 술 먹으러 가는 건 괜찮은데 나중에 와가지고 씻고 잘 거 생각하니까 존나 헬이다.
그게, 그게 지옥이다.
마셔봐. 와, 이거 먹으면 존나 배부르겠다. 술 맛이 왜 이렇게 많이 안 나냐?
그러니까 싱겁다.
맞아, 싱겁다. 먹자. 어, 개 뜨거워. 아, 고마워. <laughs> 오메. 우짜비키노 이거. 오메. 아, 하이.
미쳤나?
아, 넘어질 뻔. 맞아.
아니, 니는 좀.
<laughs>
어쩌라고.
오늘 마지막 편은 여기서 마무리.
지금 시간 네 시 삼십일 분. 집에 가자. 이 나메라카 푸딩 사왔고요. 이거 먹고 자야 돼요. 아이스크림이라서 녹으면 안 되니까. 하도 사람들이 이거 맛있다길래 내가 그토록 먹어보고 싶었다니까 이거.
어, 어.
맞지? <laughs> 이거 존나 솔직히 많이 뜬 거 맞지? 몇 시야? 지금 밖에 해 뜨고 있거든요. 지금 새벽이다 진짜. 지금 해가 떠서 이 색깔이야. <laughs> 다섯 시 삼십일 분입니다.
야호. 그냥 청춘이니까.
<laughs> 음, 오, 맛있다. 와, 이 위에 껍데기 존나 맛있는데? 음, 술 먹고 이 삼차로 먹으면 존나 맛있겠다. 잠 온다, 이제.
그거
이 숙소는 진짜 좁은 것도 레전드인데, 씨, 냉장고 이 작은 것도 없는 건 호텔은 내가 처음 본다. <laughs> 예의상 작은 건 있는데.
진짜 레전드다. 예의상이라도 있는데 예의도 없다.
<laughs> 그러면 포켓몬 아직도 하는 사람이 있어?
나 이제 한 건데.
<laughs> 링당고.
화장실 가요. 어? 거기 지나가면 내 바지 안 입었는데. 내 바지 입고.
네 바지 안 입은 거 바깥에 사람들이 보는 건 상관없나? <laughs>
그거까지 생각을 못했네, 진짜.
첫째 날. 거의 첫째 날이자 마지막 날. <laughs> 여기서 사진 찍으려고요. 와, 씨, 이거 완전 진짜 찐 일 인용이네. 우리 얼굴 두 개 다 들어가자, 얘기.
보시면 아래의 미리 보기가 바뀝니다.
어, 나다. <laughs> 포토샵이 안 돼가지고.
1300
응? 맛있겠다. 뻘빡샷인가요? 네. 근데 그 모토무라랑 느낌이 완전 다르긴 하다. 고기 자체가.
응. 비주얼도 다르다.
유명한 사람, 유명한 사람.
내 손끝에. 저희가 케이포라는 팀이고요. 일본에서 최초로 트로트를 알리고자 사인조 남자 보컬 그룹을 결성해서 일본에 왔습니다. K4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쉬는 동안 마시는 거. 끈들이 같은 게 살짝 밑에 깔려있네. <laughs>
언니 베트남 다시 가고 싶나?
베트남 가는 건 괜찮은 것 같아. 망고스틴 먹고 싶어가지고. 난 수영하고 싶어.
수영이 진짜 좋긴 했어. 카레 맛있었는데.
아니면 그 인도 전문적인 카레를 내가 태어나서 처음 먹어봤다.
나도.
어, 근데 존나 맛있었다.
거, 거기서.
<laughs> 안 웃겨도 돼.
응. 안 된다고 하면 참을 거야?
아니.
뭐야, 당당해.
아까 캐널시티에서 류필립님 봤거든요. 옆에 남자도 뭐 완전 잘생겨가지고 팬 됐잖아요.
씨디도 샀어요.
<laughs> 제 친구 씨디도 샀어요. <laughs> 뭐 응원한다고.
응원합니다. 어. 꼭 성공하세요.
<laughs> 뭐 주주님, 주주님 존멋.
존절.
존절 존절. 피지컬부터.
오주주 씨.
<laughs> 아, 쟤 맛있어서 또 왔어요. <laughs> 진짜 여기 개 존맛탱. 진짜 여기 완전 와야 돼.
추천. 두 번.
와, 두 번째. 이틀 연속. <laughs> 같은 영상 아닙니다. 짠. 왜? 맛있어? 응. 왜, 왜, 왜? 이스. <laughs> 김치 삼 종 오천팔백 원. 맛만 보기. 김치 하나로 밥 한 그릇 뚝딱 가능하겠는데? 먹어볼까, 얘. 아, 미쳤다. 이게 천국이야.
이 깻잎이 너무 맛있어.
미쳤다.
아, 미친놈이야, 이거. 지금.
맞지? 야, 니 지금 미치도록 고기 개잘 굽는다.
맞지?
<laughs> 신의 경지다, 지금.
내가 열심히 한다 했다, 이거네.
<laughs> 야, 존나 맛있다.
저러면 안 돼. 생각 알겠어요. 고기 잘 굽는 척 말하니까.
이거 추천술이래요. <laughs> 오, 오.
먹을까?
어, 길 가다가 갑자기 마카롱 보여서 그 보고 달기로 가자.
이야!
와, 거의. 에, 뭐 파란색도 아닌데 얘.
이거 뭐야?
<laughs> 근데 귀엽다. 근데 약간 귀여워.
응.
かわいいです. 후쿠오카에서 마지막 술 타임.
오, 진짜 일본 그 타마고 냄새다.
간장 냄새.
어.
짭다 근데.
아우.
마트 존나 드라이하다고.
아우. 진짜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찐찐찐 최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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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종.
<laughs> 맞아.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배 타기 전에 이치란 라멘 먹으러 갑니다.
예.
진짜 마지막 식사. <laughs> 새벽에 나오니까 뭔가 진짜 한산하다. 진짜. 나 새벽에 이렇게 나온 적 처음이야.
이거 들렸다 가도 되나?
어, 가자. 맛있게 드세요. 월미약을 먹어줍니다. 이거 진짜 맛없어요. 아, 어우, 이거 진짜 완전 먹자마자 헛구역질 날 것 같다. 난 이거 한 입만 먹어봐도 돼? <laughs> 음, 약간 싱겁냐, 근데?
피크닉보다 좀 싱겁네.
맞아. 진심 못 걸어 다니겠던데 계속 미끄러워 심각하게. 내 브이로그 마지막 장면.